샤인 샤인 안녕하세요. 인사 인사해 주세요. 준비 go! Go! 떼굴 때, 어, 바닥에 있는 것도 밟으면 안 돼요. 피해야 돼. 아, 뭐야 이거? 야, 뭐야 이거? 아, 대훈이 맞았고, 야, 승환이 맞았고. 어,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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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아, 예, 맞았고. 어, 지금 마지막 한 명 남았어. 받아라, 받아라. 야, 야, 또 피해. 계속 가만히 서 있죠. 또, 또 날아온단 말이야. 계속 피해. 계속 맞으면 어떡해, 이거. 아, 맞았습니다. 일, 이, 삼, 조심하면서 사, 오, 야, 야, 아직 공 여기 많이 있어. 육, 칠, 팔, 구, 하나, 둘, two step으로 자연스럽게 뛰면서 다음 출발. 하나, 둘, 하나, 둘, two step. 팔 흔들고 동작 정확하게 뒤꿈치 들고 다음 출발. 오케이. Two step, two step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출발. 오케이. 끝까지, 끝까지. 공 가지고 드리블해서 득점, 드리블해서 득점까지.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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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왼발 먼저, 왼발 먼저. 오케이. 다음 출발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다음 출발. 뒤꿈치 들고 무릎 더 올려야 돼. 출발. 하나, 둘, 하나, 둘. 왼발 먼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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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좋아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렇지. 무릎 올리고 팔 들고 go! 출발! 무릎 더 올려. 쭉쭉 올려. 팔! 팔 흔들어. One step, one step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출발! 쭉쭉쭉쭉쭉쭉쭉쭉! 득점, 득점, 득점. 하나, 둘, 셋. 노란색 가. 오케이. 조심, 조심. 어, 발 차지 않게 조심. 조심. 뒤에 패스 달라고 해. 민재 패스, 민재한테 패스. 민재 오면 슛. 어, 오케이. 계속해, 계속해. 노란색 계속해. 노란색 팀 뺏어야 돼. 에, 너 거, 너희 거, 너희 거. 계속해. 아직 야, 지치면 안 돼. 자, 계속해. 오, 뺏었다, 뺏었다.
슛! 조심 조심 다치지 않게. 공을 차야 돼. 공 차야 돼. 조심 서로 다치지 않게. 붙어줘, 붙어줘.